여러분, 가을하면 뭐 하기 좋은 계절입니까? 예, 놀러 가기도 좋고 또 일하기도 좋은 계절인데요. 특별히 가을하면 여러분 기도하기 좋은 계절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가을은 기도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함께 기도합시다 한번 얘기해 보세요. 가을 되면 생각나는 시가 있습니다. 김현승님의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라는 시죠. 올 가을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풍성한 그 기도의 열매를 걷는 복된 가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한 것은 지난주부터 우리 권사님들 그 권사의 주관으로 화요일, 목요일 저녁 때 이제 기도 모임을 하십니다. 너무 감사한데요. 누구나 오셔도 됩니다. 제가 음악도 켜놓고 불도 켜놓으니까 화요일 날, 목요일 날 8시부터 9시까지입니다. 여러분 오셔서 마음껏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새성전 건축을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하고 마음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도의 이름을 한번 붙여봤는데 화목기도회라고 붙였어요. 여러분, 화목기도회니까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예, 화목하게 기도해야 되겠죠. 예, 싸우면 안 되고 화목하게 기도하는 기도회입니다. 우리 권사님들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누구나 오셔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셔서 올가을은 정말 기도의 열매로 풍성한 가을이 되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와 같이 기도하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오늘 책의 제목처럼 느헤미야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믿음생활하면서 좋은 신앙의 모델, 또 기도의 모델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특별히 저희 교회는 우리 존경하는 원로 목사님, 또 사모님, 또 우리 원로 장로님들, 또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물려주신 좋은 신앙의 전통이 있죠. 또 우리의 젊은 세대들, 또 우리 다음 세대들도 그 신앙을 잘 이어받아서 또 그것을 다음 세대들에게 바통을 전해주어야 합니다.
우리 석병교회는 여러분 이러한 아름다운 전통이 계속 이어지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바로 그런 좋은 기도의 모델입니다. 그는 과연 어떻게 기도했나, 또 뭘 기도했나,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 이후에 남북 이스라엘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분열왕국 시대다 이렇게 말하죠. 대략 한 300년 기간 동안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갈라져서 그렇게 지내게 됩니다. 그동안 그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또 우상 숭배하고 또 온갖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북왕국은 BC 722년에, 남왕국은 주전 586년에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멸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지도상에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회복의 때를 말씀하셨고, 때가 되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셔서 다시금 그 옛날의 영광을 되찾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죠. 그래서 그게 우리가 아는 것처럼 1차, 2차, 3차 포로 귀환입니다. 학자마다 연대를 추정하는 것이 다르지만 1차 포로 귀환이라고 하면 주전 537년에 스룹바벨 예수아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또 2차는 학사 에스라를 통해서 BC 458년에 돌아오고, 그리고 3차 귀환이 이제 BC 444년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을 통해서 함께 고국으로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한 이후에 대략 140년, 150년이 지난 이후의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한 지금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는 당시 바벨론에서 태어난 유대인 3세대입니다. 더 이 4세대일 수도 있어요. 그런 느헤미야가 이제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그 땅을 다스릴 때 이 느헤미야가 총독이 됩니다. 지금으로 치면 상당한 그러한 위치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다시금 고국으로 돌아올 때 예루살렘 총독으로 일을 맡으면서 이제 백성들을 데리고 오는 것이 3차 포로 귀환이 되죠. 그는 고국으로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신앙개혁 운동을 하게 되고 또 민족 부흥 운동을 일으키는 아주 주역이죠. 이런 느헤미야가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라는 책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기도가 계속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처럼 항상 뭐라 그랬죠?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의 삶은 늘 시작도 마지막도 언제나 기도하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기도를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뜻이 멈춘 겁니다. 기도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마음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늘 기도하고, 여러분, 기도의 열매를 맺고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가 민족을 위해 기도했는데요. 그가 왜 기도했는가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오늘 2절, 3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2절, 3절 보시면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지금 자신의 고향, 부모의 고향이죠. 조상들의 고향인 예루살렘이 아주 힘든 어려운 상황에 있다는 것을 친척을 통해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냐면 이어지는 4절을 봅니다. 4절에 보시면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예루살렘은 이전에 강대국들의 전쟁터였습니다. 그래서 힘없는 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되고 사람들은 다 뿔뿔이 흩어지고 그나마 지식인들은 바벨론이 다 잡아서 마치 짐승처럼 그들을 묶어서 끌고 포로로 데리고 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땅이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이방인들이 다 와서 살고 성전도 성벽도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때가 되매 그 복역의 때가 마치니까 고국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하셨어요. 그래서 1차, 2차 고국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한 일이 뭐였냐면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성전 건축을 하고 나서 이제 됐다. 이제 우리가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마음을 갖고 그들이 살게 되는데 말씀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전히 방해와 음모와 환난과 능욕들이 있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지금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울고 슬퍼하고 금식하며 기도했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5절부터 계속 느헤미야가 기도했던 내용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또 여러분 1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1절에 이런 말씀이 나왔어요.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스르월에, 이런 말이 나왔어요. 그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2장 1절에 보면 니산월이라는 또 달이 나옵니다. 기스르월과 니산월은 대략 4개월, 5개월 정도의 기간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느헤미야가 자신의 동족들 또 고향 땅이 어려움을 당했다는 말을 듣고 무려 4개월, 5개월 동안 울고 슬퍼하며 금식하며 기도했다. 지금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서 마지막 11절 후반절에 보면 그가 페르시아 수산궁에 머물면서 술관원이었다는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술관원이 뭡니까? 마치 술을 관리하는 관원처럼 느껴지지만 그게 아니라 지금으로 치면 왕의 비서실장이었어요. 당시에 제국의 황제를 암살하려는 많은 이방 적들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의 왕들은 자신의 음식을 먼저 먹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혹시 여기에 독을 타지 않았나? 근데 그 일을 누가 했냐? 느헤미야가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나 왕이 그런 술관원을 세울까요? 그렇지 않겠죠. 누구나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믿을 만한 사람, 실력 있는 사람. 왜? 늘 왕하고 함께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느헤미야가 이 페르시아 나라의 그런 술관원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상당한 직책이었고 권리, 권세를 가지고 있는 위치였습니다. 그런 느헤미야가 지금 자신의 고향의 이야기를 듣고 부모님 또 자신들의 할아버님 세대 때 자신의 나라가 망한 거잖아요. 바벨론에게 망해서 지금 포로로 끌려와서 자기는 여기서 태어나고 이렇게 좀 살고 있는 포로 출신인 느헤미야가 자신의 고향에 또 자신의 동족들의 이야기를 듣고는 이처럼 슬퍼하고 심지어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대제국의 실세인 그가 여러분 무슨 유익이 있다고 자기의 고향에 그 옛날 조상들의 땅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울고 금식하며 기도할까요? 여러분, 이 페르시아 수산궁에서 예루살렘까지는 무려 1400km나 되는 어마어마하게 당시에는 먼 거리였어요. 몇 개월을 여행을 해서 가야 하는 그런 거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했다고요? 울며 금식하며 4개월, 5개월 넘게 그가 그 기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무슨 기도했을까요? 오늘 6절, 7절 한번 볼까요? 무슨 기도를 했는지 나옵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지금 느헤미야가 기도한 내용을 이렇게 보니까요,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어요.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느헤미야가 자신이 죄를 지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의 부모 세대, 그의 조상들이 죄를 지어서 이런 어려움을 당했는데 지금 그것을 마치 자신의 죄처럼 여기면서 기도해요. 뭐라 그랬어요? 6절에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계명과 율례와 규례들을 그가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모세의 명령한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그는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지난날 조상들의 죄도 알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도 그가 알고 있어요. 그는 포로 3세대, 4세대입니다. 어떻게 지난 100여 년 전에 있었던 일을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의 부모 세대로부터 그 말씀을 전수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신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이런 하나님의 심판과 이런 진노가 있었음을 이야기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느헤미야가 지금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다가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마치 자기 죄처럼 다 끌어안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신앙과 영성이 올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 부모 세대들이 잘 신앙을 전수해 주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라는 이름은요, 하나님께 위로를 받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 아버지가 느헤미야를 자식을 딱 낳고 나서 이 아이에게는 늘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느헤미야라는 이름을 지었다는 거예요. 너무나 좋은 이름이잖아요. 그런데 1절에 보니까 그 느헤미야 아버지 이름이 나오는데 뭐라고 나옵니까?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그랬어요. 그 아버지는 하가랴입니다. 하가랴 뜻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막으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느헤미야의 할아버지가 이 아들을, 자식을 딱 낳고 뭐라고 지었냐면 이름을 하나님이 막으시는 자 이렇게 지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막으시는 자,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는 자, 하나님이 실패하게 하는 자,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자식 이름을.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자식 이름 짓는 사람 있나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자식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이 늘 막는 자 하가랴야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여러분, 듣는 자식 입장에서 어떨까요? 아유, 개명을 하든지 해야지 왜 내 이름을 이렇게 지었어? 그런데 또 생각해 보면 이 느헤미야의 할아버지 때 지금 바벨론에서 나라가 망했잖아요. 성벽이 무너지고 성전이 다 허물어지고 나라가 황폐화되고 사람들이 죽고 포로로 끌려가고 그 상황들을 보면서 이 느헤미야 아버지를 하가랴를 낳은 거예요. 그리고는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다 막으시는구나 하면서 자식의 이름을 지은 거예요. 너무나 안타까운 이름이죠. 그런데 그 하가랴는 아버지가 자신의 이름을 그렇게 지었지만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것을 알 수 있는 게 자기가 자식을 낳았는데 아들 이름을 느헤미야라고 졌잖아요. 하나님이 막으시고 하나님이 망하게 하시고 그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시금 회복시키시고 그 옛날 이스라엘의 영광과 위로를 허락하실 것이다 라는 그 선지자 예언의 말씀을 소망하면서 이방 땅에서 비록 포로로 힘들고 어려운 하루하루를 살았지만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자식을 낳았는데 자신처럼 하나님이 막으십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가 있습니다라는 느헤미야로 지었어요. 저는 우리 석병교회 모든 부모님들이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에게 하가랴가 아닌 느헤미야라는 이름을 지어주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지어주고 또 아름다운 신앙의 정통을 잘 이어주어서 우리 아이들이 비록 느헤미야처럼 포로와 같은 이방 땅에서 모든 상황과 조건이 다 안 좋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왕의 신망을 받는 자로 만들어주시고 그를 가장 빛나는 자들로 세워주시고, 아멘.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 이렇게 만들어주신다니까요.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가장 높이 세워주시고 빛나게 하시고, 예, 그래도 아멘 안 하시네. 아멘 하시는 분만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예. 목사님, 우리 애들은 다 컸어요. 그러면 손주가 잘 되면 되잖아요. 손주가 잘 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하시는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느헤미야는 자신의 그 모습을 잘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비록 그 이방 땅에서 포로 출신이지만 그러나 여전히 민족의 아픔들을 생각하면서 그는 기도하고 또 기도했던 것이죠.
느헤미야가 이처럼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헌신하고 희생했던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오늘 마지막 11절인데요. 11절 한번 볼까요? 11절 말씀 보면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여기에 보면 느헤미야가 자신을 가르쳐서 세 번 반복한 단어가 있는데 바로 종이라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어떤 종이에요? 주의 종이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종이다, 이렇게 지금 말을 했습니다. 지금 눈으로 보기에는 이 느헤미야는 누구의 종입니까? 아닥사스다 왕의 종이에요. 왕의 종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뭐라고요? 나는 주의 종이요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즉 느헤미야는 자신의 실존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보여지는 세상의 사람들이 불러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오직 나는 주의 종이고 주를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이다. 그는 그것을 잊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종이 하는 일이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종이 하는 일이 뭐냐 하면 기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1장 4절에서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느헤미야의 기도라고 했죠. 그가 먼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2장을 볼 텐데 2장에서부터는 그 페르시아 왕의 지원을 받아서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벽을 재건하고 백성들의 신앙 개혁을 주도하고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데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 바로 기도였다는 거예요. 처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중간에도 또 마지막에도 보면 그는 늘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가 13장까지 있는데요. 마지막 장 마지막 절 한 번만 볼까요? 마지막 장 13장 30절에 뭐라 했냐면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들을 떠나게 하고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31절입니다. 그 다음 절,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이렇게 느헤미야가 끝나요.
느헤미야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늘 기도하는 모습이었어요. 근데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바로 주의 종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자녀들, 사명자들의 여러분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은혜의 긍휼을 구하면서 느헤미야는 가장 먼저 무너진 성벽을 쌓기 전에 무너진 기도의 성벽을 쌓았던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1차, 2차 포로 귀환했던 고국으로 돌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성전만 지으면 이제 모든 것이 다 된다, 이렇게 여겼어요. 근데 성전을 지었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더 중요한 게 성벽 재건이었다는 거예요. 무너진 성벽, 성문을 재건하지 않으니까 계속 이방 민족들이 쳐들어옵니다. 방해하고 괴롭히고, 그러니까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도 새 성전 건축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여러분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무너진 기도의 성벽을 우리가 재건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터 위에 교회를 세운다면 여러분 든든한 주님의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2019년 12월 중국 우한에서 한 사람으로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전 세계 수십억 명이 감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아담의 죄로 인해서 이 땅에 죄가 들어오고 죄로 오염되고 우리는 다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한 사람을 한 민족과 바꾸지 않는다, 이런 말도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한 사람 느헤미야로 인해서 마치 지도책에서 없어질 것 같았던 이스라엘이 다시금 회복되고 민족의 부흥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석병교회가 이 시대에 또 이 지역에 우리 민족의 느헤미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가정과 또 일터와 또 내가 처한 곳에 있어서 느헤미야가 되어서 우리가 다 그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또한 다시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놀라운 부흥의 역사들 또 축복들을 우리가 여러분 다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는 민족과 이웃과 우리 가정에 없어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런 느헤미야이죠. 한 주간을 살면서도 우리가 먼저 무너진 기도의 성벽을 쌓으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